여러분이 성경 중에 예수님 말씀하신 비유 중에 가장 핵심적인 복음적인 비유가 뭐냐? 여러분들이 탕자의 비유로 알고 있는 비유입니다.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 돈 다 가져가지고 아버지 살아계신데도 나가서 다 흥청망청하다가 마지막에 쥐엄 열매 먹을 때 아버지 산에서 왔잖아요. 근데 그 사실 우리 교우들은 알지만 그 비유의 제목은 탕자의 비유가 아니에요. 왜냐면 나쁜 놈은 집 나간 놈만 나쁘지 않고 첫째 놈은 더 나쁘다고요. 그게 그 포인트라고요, 사실은요. 집 나간 이방인 둘째 아들이 나쁜 게 아니라 유대인 너희가 더 나쁜 놈이다. 그게 첫째 아들이거든요. 근데 둘째 두 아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. 그러면 탕자들의 얘기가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이야기는 두 아들에게 속아주시고 져주시는 아버지의 사랑이에요. 이게 그 본문의 메시지인 거예요. 이게 성경의 내용이에요. 여러분, 이 성경의 일하심은 하나님이 져주심이에요. 그래서 아무리에게도 구원 안 받으니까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아들을 죽이셔서라도 항복하셔서. 그래서 노아 방주가 난 다음에 무지개 같은 거 뭐냐 하면 화살이 없는 활인 거예요. 이게 뭐냐면 항복이란 뜻이에요. 그게 무지개인 거예요. 그게 모으인 거예요. 그 무지개는 화살이 없는 항복, 활인 거예요. 그래서 다윗이 활의 노래를 부르잖아요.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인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은 져주세요. 그래서 또 하나님은 우리가 지게도 하세요. 이게 인생에 주어지는 욥을 통해 보여주시는 신자의 예배예요. 우리는 첫 번째 아들처럼 고난도, 두 번째 아들처럼 나가서 고난도 당해보고, 첫 번째 아들처럼 자기의 수치가 드러나는 아픔도 경험하면서 우리는 짐을 경험하게 되죠. 야곱이 인생이, 왜 야곱이 이스라엘의 그 아버지가 되잖아요. 족장이 되잖아요. 12 아들의 아버지가 되잖아요. 근데 야곱의 이름이 뭐예요? 지지 않는 자잖아요. 발 뒤꿈치를 잡는 자잖아요. 죽고 지고서 못 사는 게 야곱이잖아요. 근데 야곱이 이스라엘, 하나님의 얼굴을 보다 라는 이름으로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연습할 게 뭐예요? 지는 연습, 져주는 연습이에요. 여러분, 최근에 한번 적용해 볼게요. 여러분은 져주신 적이 있나요? 예. 여러분, 영적 어미인 겁니다. 여러분, 영적 아비인 거예요. 여러분, 져주세요. 그런데 그게 이기는 거더라고요. 이게 구속사적인 첫 번째 적용이에요. 이게 바로 십자가입니다.